오늘의 일반작은 이거 아니고요. 이겁니다. 아, 잠만. 제가 근데 실수로 여기서 키 잘못 눌러서 폭탄을 써버렸어요. 큰일이다. 도박코인으로 저 복사하려고 그랬는데 저것도 복사가 되면은 나름 쓸만하거든요. 근데 나이스. 잠깐만. 설마. 잠깐만. 폭탄이잖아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이거지 이거지. 잠깐만. 이걸로? 이거지 이거지. 이야, 끝났다 이거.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이거 써주고, 쓰면 이제 기소보스가 고정되긴 하는데 이거 쓰자. 그렇지. 와, 잠깐만요. 그럼 저 위즈 어떡하지? 아, 뭘 또 주작이야. 원래는 위즈를 복사하려고 했던 건데, 어? 확률 독데미지. 잠깐만. 그렇지. 슬로우 독데미지를 주고요. 얘를 터트려서 얘 터져봐 좀. 까비 까비 까비. 배터리 하나 있고, 근데 돈이 없고. 한 번 더 돌리면 끝난다. 책이 어떻게 6권? 말이 되나? 위즈는 뭐 상황 봐서 버리든가 합시다. 그렇지. 아, 이거 힘들었다. 돌리면? 야, 이래도 미덕이 안 떠? 랜덤템 소환 한번 해주고. 아, 뭘 맥이여. 맥이는 건가? 이야. 하트랑 반개수 안 되는 것 같은데? 버말키? 아, 잠만.
뼈아트? 뼈아트로 먹어주고. 한 번 더 돌려야 돼요. 무슨 일이 있어도 한 번 더 돌려야 돼. 폭탄 먹었고. 단계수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방금 뭐였지? 어? 방금 뭐야? 방금 아, 배터리인가 보다. 오, 나이스. 작은 배터리. 게이지 두 칸 올랐어. 와, 이게 이렇게 도와준다고? 단계수가 안 됐잖아, 그지? 락다운, 오케이. 그렇지. 와, 막배열은 진짜 소름입니다, 너. 그리고 관통이랑 봇플라이까지 먹고. 아, 좀 더 돌리고 싶은데 방법이 없네요. 아, 이 정도면 진짜 잘 먹었다. 아, 뭐가 또 이건 아니야. 하늘은 스스로를 돕는 사람을 돕는다 그랬어요. 배리어 대충 먹어야 되고. 천사가 잠깐만 100인데 돌리느라 지금 없네 저게. 여기서 폭탄을 쓰자니 또 저거 폭탄이 없으면 안 되고. 하, 비상이다 비상. 어쩔 수 없나? 가뿐하게 열쇠 먹고 가자 그냥. 열쇠를 안 먹어도 되는데 좀 확실히 천사를 띄우기 위해서 열쇠를 가져가는 걸로. 와, 이속 데미지? 소드. 아, 뭘 소드요. 소드는 시너지가 없다 보니까 재미가 너무 없더라고요. 열쇠만 먹고 소울하트 혹시 모르니까. 나이스. 3개? 천사 다 쳤고. 아, 이거 어떻게 한번 못 돌리나? 끝났으니까 이게 써주고. 맞을 때마다 패스원 필요 없고. 방법이 없겠지? 여기 1급 비밀방이고. 가야겠네. 아, 뭔가 아쉽다. 뭔가 아쉽다. 오? 이거 이쪽으로 유인한 다음에 한 번에 딱. 이야, 좋구요. 근데 또 엑스라지가 걸렸어요. 운이 너무 없어버려 지금.
아, 아몬드 밀크는 좀 아니지. 연사 70% 증가. 아니. 연사 몇 증가야? 연사 4배고요. 데미지가 70% 감소. 대신에 거기서 끝나면 딱 좋을 수도 있었는데 랜덤 지렁이 효과가 발동이 됩니다. 궤도가 이제 랜덤이 되는 거죠. 눈물이 더 이상 일자로 나가지 않아. 사자자리. 동전 먹으면 폭탄 나이스. 동전이 있는데 동전을 먹으려면 폭탄이 있어야 돼요. 이럴 수가. 폭탄이 생기긴 했는데 아, 너무 아까운데 뭔가? 와, 템보소. 천사패 소환하는 거. 어? 그러고 보니까 펫이 죽었네요. 언제 죽었대? 하고 돌리면 스테이지가 오를수록 내 아이템 개수가 적을수록 연사 증가인데 스테이지는 6까지, 아이템 개수는 무한인데 기본 연사 이상으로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템을 적게 먹을수록 아무튼 연사가 올라가는데 0.4밖에 안 올랐네? 나쁘진 않은데 돈이 없다. 보스방 2개 떠버리기. 둘 중 하나 골라 먹어버리기. 와, 또 엑스라지라니. 와, 고정 보상이라니.
어? 나쁘지 않고. 이러면 보스방 2개 뜨는 거 그냥 먹어주시고. 이거 공중이잖아. 아, 잠만. 까비 파밍한 데 썼어야 되는데. 나이스. 연사 먹고 슬리피 1stack이고요. 천사 2개 돌려가지고 좋은 걸로 바꿔 먹어야겠다. 아이고. 돌리고. 나이스. 연사 증가. 몬스터를 때릴 때마다 몬스터 주변에 눈물이 쌓입니다. 눈물이 일정량 쌓이면은 쌓인 모든 눈물이 몬스터를 한 번에 타격해 주는 거고, 그리고 레버레이션은 공중에다가 데미지, 내 데미지 비례 레이저. 돈스타브요? 그거 아직이요. 그거 너무 어렵던데, 돈스타브가? 게임 자체가.
I found
오케이, 샤스는 필요 없었고, 열쇠랑 그동안 못 먹었던 거 싹 먹어주고, 아까 여기 6원짜리도 있었죠? 이야, 내가 다 기억해 그냥 아주. 이거랑 다 내놔 그냥. 그렇지, 가자. 아이고, 그래도 이번 천사에서 4등급 2개 먹고 살림살이 좀 나아졌습니다. 레이저랑 추가 눈물. 캐릭터 너무 바보같이 생겼으니까 이거 바꿔주고. 됐어. 저런 식으로 이제 눈물이 주변에 쌓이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gas.
내려갈 때마다 뼈아트? 텔레포트? 아, 헐 났다, 헐나. 수 여복이요? 이거지. 피격시 액티브 게이지가 한 칸이 찹니다. 엄마발 전까지는 뭐 반칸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후로는 한 칸 데미지라 쓰기가 좀 어려워. 그래서 플러그를 먹어줘야 돼요. 나이스. 아, 일단 파밍 해보자. 어차피 다음 라운드 천사가 안 뜰 수도 있어서 이번 라운드에 조금 수녀복 이용해서 홀리 라이트인데 luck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일단은 버리는 걸로. 아닌데, 나쁘지 않은데. 에라 모르겠다. 먹고 돌리고. 1400이요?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피격시 장신급수 5%랑 장신구 버리고. 됐다 됐어. 이 정도면 성공이다. 게임이 좀 이래야죠, 그죠? 황금막만 한번 찍어주고 혹시 또 좋은 아이템이 나올 수도 있어. 왜 뭐야? 어이, 극혐. 어? 아니 방금 양파 모양이 떴는데 어디 갔냐? 동전 먹을 때 1원 더 먹기인데 뼈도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근데 양파 어디 갔어? 오, 연두다. 아, 사기템인데 돌리겠습니다. 어? 나 왜 열려있지? 아, 맞다 맞다. 1400이지. <laughs> 아니, 좀 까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사람이 말이야, 어? 기억력이 그렇게 좋았으면은, 헌혈 기계인데 체력이 안 보여요. 그래도 뭐 블라인드 저주보다는 낫긴 한데, 아, 체력을 가리고 그러냐. 몇 칸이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풀피고 한 4칸인가 5칸 있었던 것 같아요. 뼈트 포함해가지고 그거 맞춰서 쓰면 될 것 같고, 거지 바로 죽여가지고. 헉, 보스왕 때리네? 먹기는 해야 돼. 이따 저거 들고 가면 되고. 아이고, 세다. 오, 북어티어 20% 확률로 적에게 달라붙는 눈물이고요. 달라붙어서 제 데미지에 비례한 공격을 해줍니다.
상점도 한번 가주시고. 블켓 나와라. 어? 아, 랜덤 왕관 도박. 이거 못 참지. 바로 도박. 망했고. 대부분 망하더라고. 막 빛관도 나오고 하는데. 어, 뭐야. 여긴가? 여기였네. 그치, 내가 못 봤을 리가 없어. 제가 또 눈썰미가 좋아가지고 바로 가서. 딜이 별로 안 센데? 아, 딜 너무 약한데? 데미지 먹고 여기 먼저 들러서 템 2개. 여기 돌리고. 와, 아이템 보소. 와, 이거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 그나마 먹으면은 테크 2 정도? 그래도 유령 눈물이 쌓일라나 모르겠다. 쌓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쌓인다, 쌓인다. 쌓이는 건가? 쌓이네, 쌓이네. 오! 내 데미지 13% 다단히트인데 내 데미지 비례하는 리넨 가리개 눈물 중첩 저거 되네요? 좋은데? 오, 여기까지만 돌고 헌혈 카드 들고 가서 한번 돌려주고.
The fool.
어? 아니, 이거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초당 0.01의 데미지 증가고요. 요거는 0에서 1등급 삭제, 2등급 33% 삭제고 피맥 3개 먹고 내려가자. 와, 다행이다 진짜. 데미지 6.5밖에 안 돼가지고 망할 뻔했는데. 16분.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싸우면 돼. 대신에 피격을 받으면 무려 30초간 데미지 증가가 멈추기 때문에 그래도 또 알잘딱으로 모드를 잘 만들어가지고 헌혈이랑 달방 이런 거는 제외입니다. 피격 중에 뭐 달방도 피격 처리하고 막 그런 이상한 모드들이 있어요. <laughs> 아, 막 뭐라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 게 있다 이거지. 그게 좀 많아요. 달꽃도 그렇고 신성한 군모드, 그리고 이터널, 얼음피도 그렇고 좀 알잘딱으로 좀 나눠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아우리 모드가 좀 잘 만든 거지, 그죠?
아유, 아무튼 다행이다. 천사도 100이고 레이저도 나쁘지 않고 연사만 조금 느려진 것 같고 보스를 좀 빨리 가줘야 돼요. 천사 100이기 때문에 나와서 이제 다이스 돌려서 추가 파밍이 가능하단 말이죠. 뭐야, 이런 거 좀 뚫어주고. 와, 여기가 아니었구나. 망해버렸다. 아, 왜 또 여길 들어왔지? 이 바보야. 보스방 찾았다. 최대한 폭탄 좀 써가지고 방을 좀 아끼겠습니다. 지금 스펙이 별로 안 좋아서. 오른쪽 눈 1.28배 먹고. 언젠가 한번 이런 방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믿고 있었다고. 와, 불심이랑 가테드랑 안 뭉쳤어. 나눠져서 나왔어. 개이득이다. 마인드 좀 아쉽긴 한데 가테드급은 아니라서. 와, 운 진짜 좋았다, 그죠? 두 개 묶였으면은 슬플 뻔. 아유, 됐다 됐어. 얼마나 힘든 시간이었나. 데미지도 차곡차곡 올라가고 있고요. 레이저의 유도도 됐고요. 이제야 좀 게임하는 것 같네. 아까까지는 게임이 아니었다. 노동이었다. 꽁방이네. 지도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해. 뭐야, 여기야? 와, 여기 샛길이 있었네. 와, 이 소름. 이래서 지도나 마인드가 있어야 되는데 마지막 상점에서 좀 노려보는 걸로. 오씨, 풀방 돌았는데? 스페이스바 on일 때 all stat이고요. 베둘레 햄이라도 나오면은 괜찮거든요. 어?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The Chariot.
끝났나? 끝났네? 까비. 다행히 여기 배터리 방이 있어가지고 한 번 더 돌려주면은, 이야, 달꽃 홀리맨틀. 이제 비밀방에 들어가면은 꽃잎이 있습니다. 그 꽃잎에 따라서 전투할 때 빛이 나오고요. 빛 조각이 적을 때려주는데 그게 무려 4데미지 비례. 그래서 이제 비밀방을 여기 아니면, 그렇지, 비밀방에 들어가면 빵개에서 3개가 있어요. 쉴드 티어네? 관통 쉴드네? 이게 빛 하나 먹었죠? 빛이 아니고 꽃잎. 캐릭터 왼쪽 상단에 이제 게이지가 뜨고 들어가면은 3.95 데미지 적을 때려주네요. 이게 꽃잎을 더 많이 모을수록 빛이 강화가 됩니다. 그래서 1급 비밀방까지 들어갈 건데, 그렇지, 그렇지. 하나? 까비? 먹고 내려갑시다. 그러면은 풀 스택이 안 되겠네? 되나? 델리에서 비밀방을 찾아야 돼요. 0개에서 3개니까 가능성 있어. 데미지 먹고, 어? 이속이다. 이속에 소울 먹고, 뭐야, 아이템 하나 부셔가지고 그거랑 똑같은 등급 3지선다에서 2지선다로 만드는 건데 지금 피맥이 필요가 없잖아요. 더 바디 저거를 갈도록 하겠습니다. 오! 등급 업됐다 이거. <gasps> 눈물에 내 데미지 비례 전기 감기는 거 다단히트. 근데 지금 관통이 있어가지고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와, 눈물 막아주는 파리. 와, 어떻게 이렇게 되나?
Temperance.
참 잘 되는 판은 또 한 번에 잘 된다, 그죠? 와, 다단히트 미쳤다. 쉴드도 있어요. 북어 티어도 있어요. 와, 빗눈물, 아니 저거 뭐야, 리넨 가리개 눈물 돌아가는 거 봐. 무한동력 아니야 이거? 가만히 있어도 그냥 알아서 타격해주네. 이 조합이 되게 좋다, 그죠? 뻔해?
야, 잠깐만, 조합이 되게 좋은데? 나갔다 와서 얘한테 한 대 때리면 북어티어도 북어티어인데 유령 눈물이, 와, 유령 눈물 붙으면서 야, 좋은데? 그리고 에이플 먹어주고 luck 10 nice. 야, 뭐야 이거. Holy Light 내 데미지 3배, 제네시스 발동은 50%인데 luck 9일 때 50%라 에이플 먹었고요. Holy Mantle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비밀방을 찾아야 돼요. 달꽃을 강화해야 되기 때문에. 비밀방을 어떻게 찾냐 이거. 대충 그냥 비밀방처럼 생긴 곳 찔러 보겠습니다. 폭탄 12개. 하나 정도 얻어 걸리지 않을까? 온 김에 파밍도 좀 해주시고. 와, 데미지 봐. 돌리고. 오? 슬리피 세트 완성이 되면서 몬스터를 때릴 때 이제 눈물에서 확률적으로 별 눈물이 나가고요. 별 눈물에 맞은 적은 디버프에 걸리는데 디버프 시간 동안 저한테 받는 데미지가 추가가 됩니다. 무려 배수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한번 찔러주고. 와, 딜 보소? <gasps> 아니, 사망 증명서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호호호 호호호호호. 버그인가? 이렇게 또 잘 되는 날이 있어. 아, 뭐 먹지 그럼? 이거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딱 얻어버리네. 럭템 중에서 먹자. 와, 럭템이다. 어차피 에이플 안 잃어버리잖아. luck 9일 때 3.2배로 가자. 미쳤다, 그죠? 빛관도 귀찮아서 빛관 먹을게요. 데미지 2배밖에 안 되긴 하는데 데미지로 따지면은 근데 3.2배가 훨씬 좋은 게 그 초당 데미지업 그게 배수가 안 되거든요. 근데 3.2배는 내 데미지의 3.2배가 되는 거라. 빛 몇 데미지? 10 데미지다. 어? 올스템 먹고? 연사 max까지? 뭐야, 델린데? 그냥 가자. 데미지 50. 이 뾰로롱 소리 데미지 디버프 받은 소리예요. 받는 데미지 추가. 여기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